여러분, 지금 투자하면 대박 터질 기회. 한국에서 저평가된 지역 TOP5를 공개합니다. 어디가 가장 좋은지 끝까지 확인하세요. 1. 대구 북구 침산동 84위 약 3억 원대. 교통대구 지하철 3호선과 가까움. 저평가 이후 인근 신규 아파트 공급 과잉으로 가격 하락. 향후 전망 산업단지 및 주거지 개발 진행, 수요 회복 기대. 2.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 84위 4억 원대. 교통 GTX-A 노선으로 서울 접근성 대폭 개선. 저평가 이후 1기 신도시 재건축 대기 중. 향후 전망 재건축 활성화와 교통 호재로 장기적 가치 상승 기대. 3. 부산 북구 만덕동 59위 약 2억 원대. 교통 부산 도시철도 3호선 및 부산 외곽순환도로와 연계. 저평가 이후 주택 노후화와 낮은 개발 속도. 향후 전망 재개발 및 교통 개선으로 투자 가치 증가. 4. 대전 서구 둔산동 84위 약 5억 원대. 교통 도시철도 1호선 접근성 우수. 저평가 이후